자, 이번 시간에는 구의 겉넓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통의 경우 겉넓이는 전개도를 이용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구는 어, 면이, 옆면이 곡면이기 때문에 전개도를 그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구의 겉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전개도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구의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느냐? 마찬가지로 이것도 정확한 계산은 나중에 고등학교 수학의 적분을 배우게 되면 매우 쉽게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두 가지 방법으로 실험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어, 구의 겉에 실을 감는 겁니다. 자, 일 번 그림처럼 반구에 실을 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반구를 채운 실을 그대로 어, 펼쳐서 바닥에다가 이 번 바닥에다가 원 모양으로 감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 넓이, 요 원 모양의 이 번 원 모양의 넓이를 우리는 반구의 겉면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랬더니만 어, 바닥에 펼친 원의 반지름이 구의 지름과 같다라는 성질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자, 바닥에 펼친 원, 원의 반지름이 어, 구의 어, 지름과 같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자, 이 성질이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 반구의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죠. 그럼 곱하기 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이 있고, 다른 방법은 실제 구 모양의 과일을 껍질을 벗겨서 어, 반지름이 같은 원을 채워보는 겁니다. 자, 그 영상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구 모양의 귤이 있습니다. 이 귤 하나의 껍질을 어, 지름의 길이 같은 원을 그려서 채워보는 거예요.
오렌지를 반으로 자른 후
자, 오렌지를 반으로 자르게 되면 여기 지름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아니면 요 원둘레를 똑같이 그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면 지름의 길이가 같은 원을 우리가 그릴 수가 있는데 직접 그려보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이 귤의 껍질을 벗겨서 반지름이 같은 원을 채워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채워봅니다. 물론 실험을 하는 거라서 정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대략적으로 어, 구의 겉넓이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어, 지름의 길이가 같은 원을 채우다 보니까 구의 겉넓이로, 어, 네 개의 원을 채울 수 있더라. 그래서 이런 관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실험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관계를 통해서 아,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이 같은 원의 넓이의 네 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구의 건, 어, 반지름이 R이라고 한다면 원의 반지름도 R이니까 파이 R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하나가 파이 R의 제곱인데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교재로 들어와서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의 겉넓이를 봤을 때 구의 겉넓이는 원의 넓이의 네 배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넓이 S는 파이 R의 제곱의 네 배더라. 그래서 사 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노트에다 한번 필기해 보세요. 구의 겉넓이인데요. 중요한 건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됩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겉넓이는 S라고 하면 S는 사 파이 R의 제곱, 즉 반지름이 같은 원의 넓이의 네 배가 되더라 라는 거를 누가 발견했냐면 고대 그리스 수학자 아르키메데스가 발견한 거예요. 발견했다기보다 증명을 했다고 보는 게 낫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 공식을 암기하면 돼요. S는 사 파이 R의 제곱이다. 사 파이 R의 제곱. 지금 겉넓이와 어, 부피에 대해서 공식이 좀 많이 나오는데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꼼꼼하게 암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쉬워요. 어, 매우 쉽습니다. 반지름만 알면 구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겉넓이는 size S equal 사 곱하기 사 파이 곱하기 R이 사니까 사의 제곱, 사 파이 곱하기 R의 제곱. 음, 그러면 십육 곱하기 사니까 육십사 파이가 되고요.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사 파이 R의 제곱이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자, 반지름만 알면 구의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번처럼 반구인 경우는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어, 사이즈라고 쓰면 얘는 반구가 있어요. 반구의 겉넓이 더하기 밑넓이, 밑면이 있어요. 밑면. 밑면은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구 겉넓이 더하기 원의 넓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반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파이 곱하기 R이 육이죠. 육의 제곱이 되는 거고, 밑면은 반지름이 육인 원의 넓이니까 파이 곱하기 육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합니다. 약분을 하고요. 육, 육에 삼십육 곱하기니까 칠십이 파이 더하기 삼십육 파이가 되는 거예요. 더하면 백팔 파이가 되겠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반구는 겉넓이가 반구 위쪽에 있는 것만 겉넓이가 아니에요. 바닥면도 겉넓이에 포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밑면을 따로 계산해 줘야 된다는 거. 자, 이것도 풀이 과정을 노트에 잘 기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음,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알의 제곱이다 라는 것만 알면 모든 구의 겉넓이를 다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